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산입니다. 중국 북부 지방의 중심을 둔 대륙 고기압이 점차 확장하고 있으며 제주도 서쪽 해상에는 저기압이 위치하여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해안과 제주도는 비가 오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서해 중부 먼바다에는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압 경도력이 조밀해지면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고 있습니다. 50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중국 북동부로 한기를 동반한 단파골이 지나고 있으며 남부지방으로는 바람 시어역에 따른 피부해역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상층 능이 영향으로 지상 대륙 고기압이 영향을 받겠으나 오늘 후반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남부지방으로 약한 단파골이 지나면서 남부지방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한편 모레는 몽골 서쪽에 한기를 동반한 장파골이 점차 접근하면서 지상이 기압골이 발달을 지원하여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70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중국 북동부의 단파골에 따른 습윤역은 동해상으로 점차 이동하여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부지방의 습윤역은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한랭 건조역이 영향을 받아 점차 남동진하여 남해상으로 습윤역이 형성이 되겠습니다. 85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중국 북부지방의 대륙 고기압이 점차 확장하면서 강한 온도 조밀력이 현재는 한중 국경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고기압은 점차 남동진하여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따라서 온도골은 중국 남부와 동해상으로 온도골이 형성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연해주 부근에서 한기와 함께 동풍류가 강하게 형성되어 동해안에는 강수가 있겠습니다. 동해안의 강수는 풍속이 강하여 다소 많은 양이 되겠습니다. 한편 찬 공기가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당분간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